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 근무 중인 영업사원 이정훈 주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2년식 링컨 에비에이터 차량이고요. 리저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외관 화이트 색상에 실내는 ebony roast 색상이고요. 공식 출시 가격은 8,570만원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에비에이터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차량이에요. 그래서 승차감이 굉장히 우수하고 8천만원대의 대형 SUV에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다는 점에서 타 브랜드의 기타 차종들과 경쟁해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춘 그런 차량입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운전자가 차량 가까이 다가가면 이렇게 welcome light를 비춰줌으로써 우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Auto high beam 지원하는 LED 헤드램프와 LED 안개등, 그리고 링컨스타 로고를 형상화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큼지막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링컨 에비에이터 리저브의 측면부 모습인데요. 전장이 5m가 넘어가고 휠베이스도 3m가 넘습니다. 그래서 넓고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잘 만들어냈고요. 측면부에 에비에이터 레터링 들어가고 사이드 미러는 블랙으로 덮여 있습니다. 휠은 22인치 휠을 사용하고 있고 타이어는 굿이어 이글 투어링 제품 사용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링컨 에비에이터 리저브하고 블랙레이블 등급의 차이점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리저브는 2열 시트가 벤치 시트로 이루어진 7인승 차량입니다. 블랙레이블은 독립 시트로 이루어진 6인승 차량이고요. 마력이나 토크 같은 엔진 성능 powertrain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조금 차이점을 보이고 있는데 리저브의 그릴이고요. 옆에 있는 블랙레이블의 그릴입니다. 또 측면부에 있는 레터링이 리저브는 이렇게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블랙레이블은 검정색 레터링이 들어갑니다. 사이드 미러도 블랙레이블은 크롬이지만 리저브는 크롬이 아닙니다. 휠 사이즈는 동일하지만 디자인 쪽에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저브의 휠이고요. 블랙레이블의 휠입니다. 그리고 에비에이터 리저브는 범퍼 하단 부분과 wheel house 휀다 부분, 그리고 도어 하단 부분이 이렇게 일반적인 검정색 플라스틱 소재로 들어가는데 블랙레이블은 이렇게 바디 색상과 통일하여서 차가 좀 더 블랙레이블이 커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링컨 에비에이터 3000cc 배기량이고 자동 10단 트랜스미션과 V6 6기통의 twin turbo 엔진 장착하고 있습니다. 에비에이터 리저브의 후면부 모습입니다. 머플러는 양쪽에 두 개씩 쿼드 크롬 배기구 들어가고요. 스마트 키를 소지하셨을 때 발동작만 취해주시면 트렁크 문을 쉽게 여실 수가 있습니다. 닫으실 때에도 마찬가지로 발동작을 해주시면 트렁크 문이 닫힙니다. 에비에이터 리저브 외관 화이트의 실내 ebony 로스트 색상 보고 계시고요. 브라운 색상이 들어가서 한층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내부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에비에이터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오디오 시스템이에요. 고급 음향 시스템인 레벨 4의 오디오 시스템이 무려 28개의 스피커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퀄리티 높은 음질로 음악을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Perfect position 시트라고 해서 에비에이터는 이렇게 시트 포지션을 30방향까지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에비에이터 리저브 차량 운전석에 앉은 모습이에요. 가솔린 차량답게 실내가 굉장히 정숙합니다. 도어 trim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도 있고요. 이쪽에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그리고 paddle shift, 왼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에 관련된 버튼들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lane centering 기능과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링컨 에비에이터 10.1인치의 LCD 터치스크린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포드의 싱크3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 자동주차 보조 기능과 360도 around view, auto start stop과 auto hold, traction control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피아노 키 시프터 변속 버튼으로 기어 변속을 편리하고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에비에이터는 1열과 2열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지원을 하고 있고요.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 수납함과 컵 holder 뒤쪽에 센터 콘솔 박스를 열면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링컨 에비에이터의 2열 모습입니다. 이렇게 창문에는 sunblind도 달려있고 리저브는 7인승 차량답게 2열이 이렇게 벤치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열에 마련된 별도의 터치스크린으로 좌석의 열선과 통풍 시트, 그리고 에어컨과 히터의 바람 세기와 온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3열로 진입하실 때에는 이렇게 2열 시트 어깨 부분에 위치한 버튼을 눌러주시면 시트가 앞으로 앞당겨지면서 이렇게 3열 쪽으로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벤치 시트의 장점은 이렇게 시트를 접었을 때 평평한 공간이 마련돼요. 그래서 물건을 실으실 때나 캠핑 여행하실 때, 차박하실 때, 그럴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링컨 에비에이터 22년식 리저브 등급의 차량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렸고요. 차량 관련된 프로모션이나 기타 견적 상담 언제든지 편하실 때에 저 이정훈 주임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